역대상 22장 1절에서 5절까지 제가 봉독해드립니다. 다윗이 이르되 이는 여호와 하나님의 성전이요 이는 이스라엘의 번제단이라 하였더라. 다윗이 명령하여 이스라엘 땅에 거류하는 이방 사람을 모으고 석수를 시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할 돌을 다듬게 하고 다윗이 또 문짝 못과 걸물못에 쓸 철을 많이 준비하고 또 무게를 달 수 없을 만큼 심히 많은 못을 준비하고 또 백향목을 무수히 준비하였으니 이는 시돈 사람과 두로 사람이 백향목을 다윗에게로 많이 수운하여 왔음이라. 다윗이 이르되 내 아들 솔로몬은 어리고 미숙하고 여호와를 위하여 건축할 성전은 극히 웅장하여 만국의 명성과 영광이 있게 하여야 할지라. 그러므로 내가 이제 그것을 위하여 준비하리라 하고 다윗이 죽기 전에 많이 준비하였더라. 아멘. 역대상 22장은 성전 건축을 준비하는 그러한 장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재를 준비하고 솔로몬에게 성전 건축을 위임하고 또 방백들에게 협조를 부탁합니다. 성전을 왜 이렇게 건축하고 있는가? 이게 이제 1절에 보니까 여호와 하나님의 성전이 이렇게 써 있어요. 이스라엘의 여호와 하나님의 성전이고 이스라엘의 번제다. 이 성전은 주인이 그러니까 누구예요? 여호와 하나님이라. 특별히 그 하나님을 더 축약시키면 넘기시면 10절 보세요. 10절. 10절 보시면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지라 그는 내 아들이 되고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어. 이거 어디 많이 보셨던 말씀이죠? 제가 강조를 많이 해드렸잖아요. 그는 내 아들이 되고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어 그 나라 왕위를 이스라엘 위에 굳게 세워 영원까지 이르게 하리라 하셨나니. 메시아 언약 계시의 말씀이라고 나단 선지자의 말을 들어서 역대상 17장 13절 말씀을 다시 반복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성전의 주인은 누구예요? 예수님이에요. 히브리서 1장 5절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성경책을 사라고 했는데 이런 성경책을 샀어요. 관주 성경 있죠. 이걸 꼭 사세요. 사시면 좋아요. 비싸지도 않아요. 주일날 제가 광고해드렸었는데 여기에 보니까 그대로 옆에다가 히브리서 1장 5절을 써놨어요. 그리고 사무엘하 7장 14절, 그리고 써있지 않은 역대상 17장 13절을 제가 다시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구약에 분명히 예수님을 이야기하고 있다니까요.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 하나님의 비밀을 알아야 된다 했어요. 고린도전서 4장 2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서 구할 것은 충성이라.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 이게 청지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비밀이 무엇이냐 이거예요. 예수님이 비밀입니다. 구약 성경이 신약 성경에 나오질 않았어요. 신약 그 말씀이 기록될 때 신약 성경이 완성되지 않았던 시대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하나님의 비밀이 뭐예요? 복음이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라고요. 복음의 중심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몰라가지고 어떻게 성경을 보고 예수님을 그 안에서 항상 우리가 생각하면서 성경을 보고 대하는 자세가 필요하다고요. 그게 중요한 거죠. 아, 주님을 위해서 성전 건축을 준비하고 있구나. 그래서 얼마에 샀어요? 금 600세겔에 그 성전 부지를 샀다니까요. 아라우나 오르난 같은 말이라고 그랬어요. 뜻은 강하다 이런 뜻인데요. 그 모리아산 전체의 값이 금 600세겔 36,000일에 해당되는 금액을 지불하고 지금 번제단을 통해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려고 하는 그러한 계획을, 거대한 계획을 지금 다윗은 가지고 있습니다. 큰 사람이라니까요. 보통 사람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다윗의 헌신을 통해서 우리들도 그렇게, 나도 그러한 하나님을 향해서 그렇게 헌신할 수 있는 각오를 가지면 참 좋겠다. 하나님의 성전의 특징은 뭘까요? 창세기 28장에 보면 야곱이 베델이라고 합니다. 돌을 놓고 거기에 기름을 부어요. 베델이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의 집이다. 벳은 집이라고 하는 뜻이고 엘은 하나님이라는 뜻이에요. 엘리 엘리 할 때 엘이 하나님이고 리는 나의 하나님이라는 뜻이에요. 나의 엘 하나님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벳엘, 벳만 알면 되겠네요. 베들레헴 할 때 베델과 똑같아요. 떡집이고 벳엘 하면 하나님의 집이에요. 그 하나님의 집이 어떤 것인가 했더니 하늘의 문이다라고 써있어요. 하늘의 문이다. 야곱이 고백합니다. 하늘의 문이다. 그러면 성경에서 아, 성전은 하늘의 문이구나. 하늘로 가는 길이 열리는 길이고 하나님 앞에서 문이 열리는 거구나. 나의 기도가 상달되는 것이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맞습니다. 하나님께서 문을 열어주시고 우리에게 응답하시는 것이고 그곳에 하나님과 성도의 교통이 있구나. 왜 그럴까요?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내리락 하고 이렇게 써있어요. 오르락내리락 하고 요한복음 1장에 나다나엘을 만났을 때 또 그 말씀 하십니다. 그러니까 야곱의 원형이 누구냐면 예수님이라 이거예요. 야곱은 그림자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어떤 분이냐? 우리의 중보자라는 뜻이에요. 우리의 중보자가 되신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교회 앞에 나올 때마다 우리는 누구를 만나야 돼요? 예수님 만나야 돼요. 어떻게 해요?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 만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역대 5장 1절에 보니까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을 위하여 만드는 모든 일을 마치니라. 이에 솔로몬이 그 아버지 다윗이 드린 은과 금과 모든 기구를 가져다가 하나님의 전 곳간에 두었더라. 하나님의 전을 완성해 갑니다. 그래서 성전의 주인은 좀 전에 말씀드린 것과 같이 예수님이신데요. 계시록 21장 22절에 보니까 성 안에서 내가 성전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여호와 및 어린 양이 그 성전이라. 아예 성전을 누구라고요? 어린 양이 그 성전이라고 써놨다니까요. 그러니까 성전에서 오면, 교회에 오면, 말씀을 들으면, 말씀을 들을 때도 항상 예수님 중심으로 말씀을 들으려고 하는 그런 자꾸 습관을 가져야 돼요. 그 의도적으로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의도적으로 예수님 중심으로 말씀을 이해하려고 몸부림치셔야 돼요. 제가 그렇게 하잖아요. 어떨 때 말이 꼬이고 말이죠. 앞뒤가 그냥 안 맞는 것 같은 것 때문에 너무너무 괴로울 때가 많아요. 그런데 그 작업을 반드시 해야 됩니다. 해나가야 됩니다. 원론적 신앙에서 각론적 신앙으로 가셔야 되고요. 네? 성경을 보면서 다 이 모든 성경이 내게 대하여 기록했다. 이 원론적으로 총론적으로 말씀하셨어요. 그러면요, 각론적으로 해서 각론 속에서도 우리는 예수님 만나야 돼요. 어떤 구절을 통해서도 예수님과의 관계성을 풀어내야 그것이 우리의 과제라니까요. 과업이라니까요. 교회가 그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조금 부족한 면이 없잖아 있었습니다. 제가 주일날 말씀드렸잖아요. 어떤 호텔에 세미나 갔더니 안수 집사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목사님 상담할 게 있어요. 저희 모임에 목사님 이야기입니다. 뭔 얘기입니까? 했더니, 아이 주일날 교회만 가면 세상 얘기나 했었고 유명한 사람 이야기나 했었고 정치 얘기나 했었고 신상 발언 했었고 예화나 얘기했었고, 도대체 예수님 듣고 싶은데 예수님 얘기를 안 해요. 너무너무 속상해. 그래서 교회 가고 싶은 마음이 없을 정도예요. 심지어 뭐라 했어요? 목사님을 때려주고 싶어요. <laughs> 예수님 얘기 안 해준다고. 저도 그런 분을 좀 많이 만났으면 좋겠어요. 정말 주님을 사모하고 그런 사람들이 교회에 이렇게 꽉 채워졌으면 그분들이 진짜 알곡이에요. 나 정말 예수님 만나고 싶어서 교회 오는데 예수 얘기 안 해주고. 저도 극동방송 들어요. 어떤 때 듣습니다. 근데 예수님 얘기 안 하면요, 딱 돌려버려요. 아, 예수님 얘기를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왜 얘기를 안 해주냐고. 상담와?
성전의 주인은 누구라고요? 예수님이라고요.
아멘.
그 성은 해나 달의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불이라. 휘장도 저의 육체이고 그 떡, 진설병 떡 있죠? 뭘 얘기할까요? 예수님의 육체, 살과 피를 먹으라고. 분향단은 어떤 것을 얘기할까요? 예수님이 우리의 중보자가 되신다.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처럼 기도의 사명이 있다. 이거 아니겠어요? 법궤 그 계수 말씀드렸죠? 속죄소. 그거예요. 번제단은 뭐예요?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물등은 뭐예요? 예수님의 피와 물이에요.
아멘.
다 그 얘기, 딴 얘기 아니에요. 그래서 어린 양이 성전이고 등불이, 어린 양이 그 등불이 되십니다. 그 은혜로, 성전의 그 은혜로 만국이 그 빛 가운데로 다니고, 만국이, 모든 민족이, 만국이, 이방인들이 똑같아요. 만국이 그 빛 가운데로 다니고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리라. 땅의 왕들이, 이게 누구라고 했어요? 우리라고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갈 거라고요. 성전에 들어갈 거라고요. 하늘 성소에 들어갈 것이라고요. 그래서 여기 지금 성전 건축하는 데 있어서 동원된 사람들의 면면을 보시기 바랍니다. 2절 보세요. 다윗이 명령하여 이스라엘 땅에 거류하는 이방 사람을 모으고, 여기 써있죠? 이방 사람. 4절 또 보세요. 백향목을 무수히 준비하였으니 이는 시돈 사람과 두로 사람이, 이렇게 써있죠? 이방인들이 같이 모여서 성전을 건축한다니까요. 지금 우리 안에, 지금 순수한 여기 안에 이스라엘 사람은 없어요. 우리는 다 이방인들입니다. 그죠? 이방인들이에요. 아브라함의 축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왕으로 신분을 바꾸시고 왕 같은 제사장으로 신분을 바꾸시고 어디로 들어가게 합니까? 하나님의 영광된 성전에 들어가게 하신다는 은혜를 지금 이렇게 이 말씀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지금 설명해 주고 있어요. 5절 보세요. 다윗이 이르되 내 아들 솔로몬은 어리고 미숙하고 여호와를 위하여 건축할 성전은 극히 웅장하여 만국의 명성과 영광이 있게 해야 할지라. 만국의 명성과 영광이 있게 할지라. 그 성전의 의미를 가슴에 담은 그 만국의 백성들은 결국 어디 들어가는 거예요? 천국 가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성전을 위해서 말이죠. 다윗은 동분서주하면서 하나님의 성전을 위해서 자기 인생의 모든 것을 다 쏟아냅니다. 우리가 교회를 위해서 그렇게 몸과 마음의 열정을 쏟아낼 수 있다면 얼마나 감사하겠어요.
신앙생활 할 때 붙박이 신앙생활 하시길 바랍니다. 흔들림 없이 하나님 앞에 정말 마음의 중심을 정해서 신앙생활, 매 시간마다 주시는 말씀을 기대하면서 그렇게 신앙생활 하실 수 있는 그러한 결단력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다윗이 그랬어요. 하나님 말씀 가슴에 품으면요, 그것을 놓지 않아요. 좌충우돌, 설상가상, 엎친 데 덮친 데, 덮친 격으로 고난이 찾아오고 고통이 찾아올지라도요, 흔들리지 않습니다. 좌충우돌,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킵니다. 세바가 반란을 일으킵니다. 아도니야가 정신을 못 차립니다. 자기는 또 인구조사해가지고 7만 명이 죽어나갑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가요. 그렇다면요, 우리 같으면 어떻게 하겠어요? 벌써 지쳐 쓰러졌을지도 몰라요. 그죠? 야, 내가 이거 하나님 일 한다고 들어왔는데 아들 잃어버리고 세상에 집안 콩가루 집안 돼버리고, 예? 반란이 일어나고 수없는 사람들이 죽어나가고, 나는 자격이 안 돼. 나는 이거 일하면 큰일 나겠어. 이거 하지 말아야 돼. 나는 이거 하지 말아야 되겠어. 우리 같으면, 나 같으면, 모르겠어요. 우리라고 하는 표현은 죄송한 표현이고요. 나 같았으면 그럴 것 같아요. 야, 하나님을 한다고 자식, 예? 훌렁 잃어버리고 세상에, 어? 이렇게 인구들이 내가 왕이라고? 시므이가 저주한 게 맞아. 사악한 자여, 피를 흘린 자여, 가거라 가거라. 그것이 가슴에 더 크게 와 있지 않겠어요? 내가 그래, 내 나쁜 놈이지. 주님, 내가 손을 놓겠습니다. 그렇지 않겠어요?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더 가슴 앞에, 주님의 말씀 앞에 파고 들어갑니다. 그게 살아있는 신앙입니다. 죽었으면요, 세파에 떠내려서 물에, 예? 죽은 고기들이 쫙 밀려가듯이. 그런데 살아있는 고기는 어떻게 돼요? 거세게 치고 올라갑니다. 연어 아시죠? 연어. 제가 동물의 왕국 좋아한다 했잖아요. 연어. 살아있는 애들 보면요, 그 거친 물길, 곰이 또 이렇게 기다리고 있어요. 어떻게 곰들이 잘 잡아먹는지 딱 찾아서 먹어요. 그래도 올라갑니다. 마침내 사명을 다하고 저 알을 다 떼어난 저기 수정시킨 이후에 온몸이 녹초가 돼가지고 죽어가지고 썩어 뭉그러져요. 그게 사명을 다한 물고기의 모습입니다. 우리 몸이 다 뭉그러질 때까지, 그렇다고 해서 다 무너질 때까지 하시라는 말씀 아니에요. 우리 몸이 지칠 때까지 그렇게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자리에 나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몸과 마음을 다해서 뜻을 다해서 주님을 사모하는 그 열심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친히 다윗의 시편을 인용하신다니까요. 가장 많이 인용한 성경이 어디냐면 시편입니다. 요한복음 2장 한번 펴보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2장 19절 눈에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한복음 2장 19절 보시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이렇게 써있죠. 이 말씀이 어디에 있는 말씀이에요? 거기에 밑에 시편 69장 9절이라고 써있죠. 인용이라고 써있어요. 인용. 시편 69장 9절. 여기 관조성경에서는 그것을 인용이다 해가지고 인자를 써버립니다. 시편 69장 9절. 좌충우돌입니다. 그 앞뒤 문맥을 보면요, 좌충우돌이에요. 69장 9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내가 주를 위하여 비방을 받았사오니 수치가 나의 얼굴에 덮였나이다. 좀 전에 말씀드렸죠. 시므이가 사악한 자여 가거라 가거라, 피를 흘린 자여 사울의 피를 하나님께서 네 머리에 갚으셨도다. 세상에. 저 같으면 발 뺀다니까요. 내가 나의 형제에게는 객이 되고 나의 어머니의 자녀에게는 낯선 사람이 되었나이다. 나의 어머니의 자녀에게는 낯선 사람이 되었나이다. 예수님께서 형제와 친척들에게 무슨 취급을 당하셨어요? 미쳤다라고 했습니다. 미쳤다라고 했어요. 그렇게 하고 69장 9절에 주의 집을 위하는 열성이 나를 삼키고, 주의 집을 위하는 열성이 나를 삼키고, 주를 비방하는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주의 집을 위하는 열성이 나를 삼키고. 그래서 요한복음 2장 19절에 보니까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이렇게 하면서 17절 말씀을 제가 거기를 놓쳤네요. 17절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한 것을 기억하더라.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한 것을 기억하더라. 17절에 요한복음 2장 10절, 17절 조금 헷갈리셨겠네요. 제가 잘못 얘기해가지고. 요한복음 2장 17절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해놓고 17절 밑에 보니까 시편 69장 9절에 써 있어요. 그죠? 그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시편의 나라고 하는 것은 표면적으로 보면 다윗인데 근본적으로 보면 누구라고 했어요? 예수님이라고. 최소한 시편 69장 9절에 나라고 하는 표현이 바로 예수님과 직접적으로 연결됩니다. 요한복음 2장 17절 제가 잘못 혼선이 왔어요. 요한복음 2장 17절 제가 그래서 가끔 꼬인다고 했잖아요. 보면서도 헷갈려요. 어떨 때 헷갈리는 게 아니라 잘못 읽을 때도 있고 말이에요. 그러면 되게 당황스러워요.
우스갯소리가 언쟁이 그렇게 당황스러운데 말이죠. 모기가 제 귀를 다 물고 있어. 이걸 치지도 못해 또 당황스러워서 성도님들 앞에서. 아이, 설교 사역이 쉬운 게 아닙니다. 어디 막 당황스러울 때 있거든요. 근데 그 순간에 어떻게 모기 와서 이 귀를 물고 그냥 계속 피를 빨고 있냐고. 그걸 또 치지도 못해, 바보처럼. 그러니까 지금 그 순간은 뭐예요? 지금 내가 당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모기한테? 이러니 폐지하고 성경은 누구 얘기하려고 한다고요? 예수님 얘기하려고. 그러니까 다윗의 열심은 누구를 위한 열심이에요? 예수님을 위한 열심입니다. 새벽부터 일깨워서 주님 앞에 와서 기도하신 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위한 열심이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고 계속해서 우리의 마음과 감정과 뜻을 누구에게 집중하셔야 돼요? 예수님에게 집중하셔서 다윗과 같이 그렇게 존귀하게 쓰임받는 자리에 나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